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제가 오늘 쉬는 날 전주 나들이를 나왔는데 지금 한옥마을에 와 있어요. 근데 여기에 그 길수 씨 아는 누나 빵집에 아시죠? 천년누리 빵집. 거기에 와가지고 길수 씨가 전해줄 물건이 있다고 해서 나왔습니다.
예.
아, 지선이? 아니, 저 누구냐, 여가.
진서.
진서.
지선이가 아니라 진서야. 수영 재밌어?
누나.
아유, 어.
코로나 때문에 고생이 많지?
엄청 고생이 많습니다. 근데 오늘 <laughs> 날씨가 좋아가지고.
사람도 꽤 많아.
네, 요 정도면 이제 좀 많은 것 같아요.
예, 많이. 예, 그래서 한옥마을 문도 열었어요. 그동안 닫았다가 <laughs> 찾는 손님들이 있어가지고.
아, 잘. 그러니까.
응. 네.
어쨌든 고생을 했는데 또 고로쇠나 드시고 건강하게.
감사합니다. 아, 줄 수밖에 없어요.
근데 챙겨서 먹고 누나 피부 미용에 이렇게 좋아.
응. 어. 어. 아, 피로회복에도 좋고.
그리고 위, 네, 예, 위.
어. 아, 위 소화도 잘 되고.
예, 이게
아, 아주 좋아.
아, 보리도 먹어도 되나요?
네네네네.
그럼.
아, 아, 알았어요.
저 현이도 잘 먹어요.
보리가 장염이 나가지고, 회복이 안 됐는데 먹어야 되겠네.
그럴 때 먹어야 돼. 이게 봄의 기운.
예, 조금 더 회복돼야 되는데.
예.
이게 이제
아무튼 저한테는 누나인데, 예.
응. 음.
누나가 운영하는 전주 비빔빵 집입니다. 빵 카페. 전주 비빔빵.
네. 예, 자, 우리, 예, 진서가 이렇게 딱 하나 들어봐.
특허받은 빵. 진서가 들어봐.
진서 모델. 어.
진서야 먹어봤지 비빔빵.
먹어봤지? 진서는 이거 안 좋아하던가? 떡갈비빵 좋아하던가?
진서야 맛이 어때?
떡갈비빵 좋아하지.
떡갈비를 좀 더 가져올 걸 그랬네, 진서 주게. <laughs>
진서야 어때? 먹어봐도 우리 자주 먹어봤잖아.
안 먹는.
안 먹어봤어?
안 먹어봤대잖아. <laughs> 진서 이거 먹어봤지?
어쨌든 이 코로나 때문에 실제 매장에서,
아, 너 여기 말고 진서야, 저기 시청 매장. 여기는 처음 왔지, 진서가.
예.
저기서 많이 먹어봤지? 저쪽에서 그거 얘기하면 똑같은 거야.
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실제로 이 장소에 와서 사가는 것보다는 택배, 예, 택배가
어. 음. 걸어다녀도 되고.
걸어다녀.
더 많이, 응?
네, 택배하고 이제 테이크아웃.
택배로. 아, 테이크아웃.
<laughs> 네.
아, 저기다.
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택배로 전주 비빔빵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
아, 시안이도 골라봐 빵.
택배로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면 정성스럽게 싸가지고,
네. 전국으로 택배로 나갑니다.
알겠어.
제주도도 가능하잖아요.
<laughs> 제주도로 가고.
예, 나중에는 평양, 개성까지 가능하죠.
아, 그러니까요. 열차 타고 평양까지 가야 하는데.
예. <laughs>
예, 통일이 빨리 돼서. <laughs> 예, 예.
예, 남북 교류가 활성화되면 이제 평양까지 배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예, 남과 북이 하나 되는 비빔빵을 만들어서.
<laughs> 자, 한번 쫙 찍어주세요.
<laughs> 빨리 먹어봐.
초코파이야, 초코파이.
이거 이번에 농사지은 통밀로 바꿨거든요.
아, 통밀로?
네, 통밀로 바꿨더니 더 고소하다고.
아,
자, 진서 먹어봐. 선물이야. 어?
아무튼 여기는 다 유기농, 우리 국산, 무농약 다 재료예요.
예, 무농약. 예, 요거는 쌀 100%.
쌀빵.
<laughs> 예, 쌀빵. 예.
이거 먹고 싶어요, 니는?
그리고 여기 안에 앙꼬라고 해야 되나?
응.
이런 게 아주 가득 들어있어요. 아주 가득.
네, 파소 직접 삶아서.
예, 예.
<laughs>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우리 밖에 앉아 있을까 저기?
응.
이리 와.
나가자 이제.
현이야, 현이야, 가서 밥 먹어. 가서.
자, 이렇게 주문을 하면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
현이야, 이거 줄게. 이거
똑같은 거 있잖아.
이거 줄게.
보내는 것 같아요. 네.
똑같아, 똑같아. 이거야, 이거야.
누나. 어.
이거랑
통은 김통은 저 호남한의원에 갖다 놔.
어?
통은 호남한의원에 갖다 놔. 다 먹고.
하나만 더 가지고 있어?
또 아는 형이 있어.
아, 알았어.
누나 새로운 통 없나?